Hello, Marina Bay Sands 와쿠다에 다녀왔어요. 오늘은 싱가포르 f1 레이싱이 열리는 첫날이에요. 그래서 같은 날 f1 티켓이 있는 싱가포르에서 인연이 된 예쁜 한국인 친구 우주님과 마리나베이샌즈에서 저녁 먹고 경기 보러 가려고요. 호텔 입구부터 f1 레이싱카로 꾸며져 있어서 아, 드디어 에프원이 시작됐구나 실감났어요. 저녁은 마리나베이샌즈 호텔에 있는 일식 레스토랑 와쿠다에서 디너 코스를 즐겼어요. 보셨나요? 오랜만에 슈니한테 팔짱 끼며 친한 척 좀 했더니 고세를 못 참고 바로 빼버리네요. 고놈 참 키워봤더니 소용없네요. <laughs> 첫 코스는 도미뼈를 우려낸 베이스에 부드러운 차완무시였어요. 은은한 감칠맛이 입맛을 열어주는 느낌이었어요. 두 번째는 와쿠다의 시그니처 메뉴로 계란과 두부, 우니, 트러플이 함께한 요리였는데요. 글쎄요, 끈적한 식감도 그렇고 제 입맛엔 별로. 세 번째는 랍스터 스시. 살이 통통하고 신선해서 식감이 정말 좋았어요. 양도 꽤 넉넉해서 만족스러웠답니다. 다음은 오도로와 도미 등으로 구성된 사시미. 숙성이 잘 되어 쫄깃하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단풍잎 플레이팅이 신선하고 반가웠어요. 싱가포르는 늘 여름인데 가을 기분을 잠시나마 느낄 수 있었어요. 이어서 나온 스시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니 스시가 있었어요. 바다향이 은은하게 퍼지는데 신선함이 확실히 느껴졌어요. 다음은 트러플 오일로 버무린 메밀국수였어요. 안에는 단새우와 캐비어가 숨겨져 있어서 씹을수록 고급스러운 풍미가 느껴졌어요. 다음은 덴뿌라. 딱히 특별할 거 없는 적당히 바삭한 튀김이었어요. 메인은 와규 스테이크. 기름기가 많아서 제 입맛엔 조금 느끼했지만 슈니는 이게 제일 맛있다 하더라고요. 디저트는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모찌처럼 생긴 유자 아이스크림. 먹깨비 우리 가족과 지인은 이걸 먹으니 입안이 리프레시 되어 메인을 또 먹어야 할 것 같은 느낌. <laughs> 두 번째 디저트는 와쿠다 로고가 새겨진 바나나 바닐라 밀푀유였는데요. 실내가 너무 추워서 아이스크림은 다 못 먹었지만 안 달고 맛있어서 제 스타일이었어요. 요즘 너무 바빠서 촬영을 할 시간도 영상을 편집할 시간도 없었는데요. 그래도 끝까지 기다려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하며 해피한 추석 되세요. Thank you, bye bye.